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룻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날이 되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아스의 밭입니다. 베들레헴으로 온 나오미와 룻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빈털터리였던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사람의 밭에 가서 추수하다가 떨어진 이삭을 줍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은 나오미는 일을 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룻은 나오미의 식량까지 주어야만 했습니다. 룻이 나오미를 섬기기 위해 일하러 간 곳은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는 그들의 친척으로 베들레헴 최고의 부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룻은 그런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게 되었고 마침 보아스가 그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마침이라는 단어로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간 것을 강조합니다. 이 표현은 룻의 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이삭 줍는 룻의 모습을 보아스의 눈에 띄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를 도와줄 수 있는 친척인 보아스가 그녀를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안에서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눠주시고 나누실 동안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나눔이 끝난 뒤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습니까? 나오미를 섬김으로 룻의 삶은 은혜와 복이 넘치는 삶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룻의 섬김 가운데 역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오미와 같이 섬겨야 할 대상은 누구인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땅히 사랑하고 섬겨야 할 이웃을 섬길 때 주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암송 말씀은 룻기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주기도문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